BNI 코리아 팟캐스트 115회. 다른 지역의 챕터와 교류하는 게 왜 좋은가요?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리퍼럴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국내 최고의 리퍼럴 마케팅 전문가이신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특별히 게스트분 두 분이나 스튜디오에 함께 나와 계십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 나이스 챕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오 스튜디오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강남 엑설런트 챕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맘코칭센터 대표 임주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이 두 분들이 또 사람들 앞에서 뭐 카메라 사진도 찍으시고 뭐 코칭 강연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팟캐스트 한다고 떠시는 걸 보니까 <laughs> 되게 귀엽네요.
네. 진짜 떨리시는 거예요?
귀엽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떨려요.
아유, 그럼요. 네, 많이 긴장되네요.
네, 본인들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아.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네, 박재범 대표님부터.
아, 네. 저는 마포 나이스 챕터에서 활동한 지 지금 1년 반 됐고요. 저는 강남구 청담동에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상업사진과 인물사진을 찍고, 그중에서 또 뭐 스튜디오들은 촬영을 다 잘하시죠. 사진도 다 좋고 각자 스타일이 있는데 저희 스튜디오만의 강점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스타일리스트와 포토그래퍼가 한 몸이 돼서 촬영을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에 대한 부분을 자신합니다.
아, 여기. 그렇군요.
네.
아, 네네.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스타일리스트하고 포토그래퍼가 한 몸이 됐다는 거는 사진을 찍는 도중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뭔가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아, 그럼요.
헤어의 변화라든지 메이크업의 변화라든지. 제가 이런 걸 좀 민감하지 않습니까?
그 프로시니까.
아니, 이게 원래 처음에 어디 가서 하고 오세요 하면 샵에 가서 하고 간 그 채로 처음부터 끝까지 촬영이 진행이 되면요. 뭐 의상 컨셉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변화가 없어서 사진이 조금.
아, 그 스타일리스트예요? 그 약간 어레인지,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어레인지하고 뭐 이런 거 연출해주고 이런 거 같은 걸 전문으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스타일리스트 하면 지금 이제 패션 스타일리스트를 많이 떠올리시는 게 맞아요.
네.
지금 이제 윤혜영 대표님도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떠올린 거는
네네네.
그 부분보다는 저희 스튜디오 이사님은 이제 푸드 스타일리스트, 리빙 스타일링을 전문으로 하신 분이세요.
그렇죠. 그림이 잘 나오게 잡아주는 사람이.
네.
연출을 같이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한마디로.
네, 네네. 네네네네네. 네.
오.
그 가보시면은 스튜디오가 굉장히 잘 해놨어요. 그냥 사진만 찍기만 해도 그림이 나오게.
네.
그러니까 가오가 살게.
가오 스튜디오.
예.
네.
가오를 잡아드리는 가호 스튜디오입니다.
가오를 잡아. 아.
아, 가오, 아, 그 가오가 아니라 가호군요.
예. 집가 좋을 호.
아, 그렇게 그 이름이 헷갈려요, 이분.
아.
제가 예전에 그 박 대표님이 잘 계시나 확인해 봤더니 이분이 안 계시는 거예요.
가호 스튜디오.
아니, 얘기도 안 하고 그만뒀네? 근데 전화해 봤더니 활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없던데요? 그랬더니 이름을 개명을 하셨대요.
아.
제가 원래 이제 호적상의 이름이 박민복입니다. 그래서
네.
네.
박민복으로 활동을 했는데, 제가 이제 BNI 활동하기 전에 비즈니스로 활동한 이름은 박재범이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
그랬군요.
발음하기가 박민복은 좀 힘들고
네네.
네.
약간 조금 좀 올드하지 않습니까? 구수하고. 그러니까 이제 포토그래퍼의 이미지가 이제 박재범이 더 낫다 해서 그걸로
아유, 난 그것도 좋았는데. 예.
아.
활동하고, 또 여쭤보니까 본명이 꼭 아니어도 된다 해서 이번에 박재범으로 변경했습니다.
예. 아,
아, 그래서 커넥트해서 찾아서 없으셨군요.
네.
네.
<laughs> 민복으로 찾았거든요.
<laughs> 아, 이게 이 박재범 대표님으로 앞으로는 꼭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이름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임주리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네.
맘코칭이 뭐 하는 거냐고.
아.
그래서 제가 엄마의 마음으로 정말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겠다 해서 맘코칭이라고 이름을 지은 건데, 이제 심리치료하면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많이 떠올리세요.
네.
근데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고요. 그걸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그쵸.
네.
이제 왜 그 남성분들 예비군 훈련 가면 평상시에 멀쩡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이렇게 껄렁껄렁해지고 음담패설도 하시고 과자도 먹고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 어떤 조직 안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 역동에 휘말려서 하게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근데 관계 내에서, 그러니까 뭐 가족 관계라던가 부부 관계, 그러니까 뭐 부모 자녀도 포함이 되겠죠. 조직 내에서도 어떤 역동이 돌아가면 나도 모르게 어떤 역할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문제들이 발생할 때 효과적이지 않은 그런 역기능적인 역동을 빼내고 효과적인 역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아, 이분 시간을 들였는데 설명을 잘 못하시네.
<laughs> 아니, 뭐 좀 답답하신가 봐요. 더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니, 제가 예를 들어서 저희 정은영 매니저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그 결혼 선물을 아주 아끼는 우리 회사의 기둥이니까 뭘 특별한 걸 해줄까 생각하다가 결혼 전에 부부가 미리 갈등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지, 그 전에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내가 갖고 있는 컴플렉스는 뭔지, 이런 가족적인 배경 같은 거를 서로 이해할 수 있게 세션을 제가 선물을 했어요. 임주리 대표님 통해서.
너무 멋진 선물해 주셨네요.
그랬는데 그 정은영 매니저 왈 받았던 결혼 선물 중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었다고.
아.
예.
자랑하시는 거죠. <laughs> 이런 것이 바로 일타 쌍피 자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런 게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라는 사람을 저 포함해서 너무 많이 봤어요.
<laughs> 네, 네, 네.
왜냐하면 자기 본인들이 일단 관계에 들어가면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그 역할을 나도 모르고 그냥 계속 하거든요. 근데 그 밖에 벗어나서 이거를 관계를 개선하고 갈등을 해결한다는 거는 본인 혼자서 하는 건 되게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 코치가 필요한 거죠.
네. 제가 설명 더 잘했죠?
네, 역시. <laughs>
<laughs> 자, 어쨌든 두 분 제가 굉장히 아끼는 우리 멤버 두 분이 나오셨는데 오늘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다른 지역의 챕터와 교류하는게 왜 좋은가요? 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두 분이 이제 다른 excellent chapter 그리고 나이스 챕터, 심지어 지역도 다른데 함께 만나서 뭔가 협업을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일단은 뭐 직접적인 협업을 하는지는 제가 좀 들어봐야 되는데 아마 교류를 통해서 그 박재범 대표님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옛날에 부시 대통령이 미국에서 그분이 옛날에 마약도 하고 술도 맨날 먹고 막 그 완전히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만 개차반이었어요.
네.
그랬는데 이분이 어느 날 회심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굉장히 훌륭한 패밀리맨도 그러니까 가족적이고 그러면서 결국 대통령까지 됐거든요. 그거를 회심이라고 하는데 Born Again Christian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태어난 기독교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는데 이런 BNI에서 회심을 한 경험을 이 다른 지역의 챕터를 방문해서 이분이 하셨어요.
아.
제가 알고 있기로.
박재범 대표님께서?
네, 맞잖아요.
그럼 먼저 우리 박재범 대표님의 사례를 좀 에피소드를 들어봐야 되겠는데요.
아, 네네. 아니, 이게 미국 대통령의 비유를 하시니까 가뜩이나 떨린데 이게 부담이 확 오는 거고요.
네.
제가 뭐 이제 우리 멤버분들한테 이걸 들으시는 분들한테 어느 정도 좀 공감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기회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BNI 멤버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서 어떤 BNI에 대한 새로운 거를 보고 아, 내가 내 비즈니스를 BNI에서 어떻게 펼쳐야겠다를 깨닫는 순간이 있거든요.
예.
네.
저는 임주리 대표님과의 교류를 통해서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쵸, 그쵸.
그거에 대해서 뭐 계기랑 어떤 부분을 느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예. 얘기해 주시죠. 얘기해 주시죠.
네네.
그래서 예, 제가 말씀드리면 2018년 1월 달에 저희 나이스 챕터가 론칭을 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파운딩 멤버로서 한 7개월 정도 론칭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2017년 7월부터 준비를 한 거죠.
네네네. 네네네네.
그리고선 2018년 1월 달에 론칭을 했는데 초대 의장을 맡게 됐어요, 제가.
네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능력에 비해서 과분한 직책이었죠. 그래서 근데 저는 처음에
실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능력, 나는 당연히 의장이 될 만.
그때는 그랬어요. 의장이 됐을 땐 그랬는데 지나고 나니까 겸손해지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 BNI를 통해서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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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의장을 맡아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저희 이제 지역 디렉터께서 뭐 교육에 대한 부분, 출석에 대한 부분, 이 규정에 대해서 되게 말씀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중요하죠, 아주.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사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대표님도 공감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visitor로 포토그래퍼를 초대하고 싶은데 지들만의 세계가 강하다 보니까 포토가 합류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들은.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세계에 좀 빠져 있던 사람이었는데 저는 BNI라는 거를 접했을 때 한 가지 제가 나태한 저를 BNI를 통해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일찍 일어나는 것만 해도 내 자신한테 좀 달라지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사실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네. 네. 기준이 굉장히 낮았네요.
네, 기대치가 낮았습니다, 사실.
<laughs> 네네네.
그렇게 하고 초대 의장을 맡다 보니
예, 예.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을 모든 멤버들한테 접목을 시킨 거예요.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조찬 미팅 참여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왜 자꾸 교육을 들으라고 하고 왜 원투원을 하라고 하고 왜 다들 바쁜데 시간을 자꾸 투자를 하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갈등이 좀 있었고 반항을 많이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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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1월 달에 론칭을 해서 원래 이제 임기가 6개월인데 1월이니까 제가 9월 말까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네네네네.
9월까지 9개월이라는 의장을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6월 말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네네.
6개월 정도를 그렇게 보냈어요.
네. 그 담당 디렉터가 얼마나 속을 썩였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그랬는데 Excellent 챕터가
네.
저희랑 2주 차이 나나 그래요.
예.
론칭을 한 지가 저희보다 2주 늦게 한 챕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임주리 의장님께서 어느 순간 전화가 오신 거예요.
네네네네. 네.
저는 임주리 의장님 몰랐거든요. 근데 우리 론칭도 비슷하고 나이스 챕터가 잘하고 있다는데 본인 챕터에 너무나 힘들다.
네네네네. 네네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도 못 잡고 그러니까 비슷한 챕터에서 사례를 한번 얘기해주고 우리 챕터에 좀 기를 좀 불어넣어 주십시오.
네. 네네네.
이렇게 해서 참관을 요청을 하신 겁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네.
그래갖고 제가 어허 그래? 그러면서 이제 <laughs> 우쭐해갖고 이제 제가 예 맞습니다.
내가 가서 해결해주지 이런 마음으로.
뭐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그냥 덥석 물은 거지.
뒷짐을
약이 들어가 있는 걸 덥석 물은 거야. <laughs>
제가 그래서 이제 뒷짐 지고 이제 가서 제가 이제 좀 가르침을 줘야겠다고 그래서 갔어요.
네.
가고 예
아하, 그래요. 그랬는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다음 기회에.
아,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만 접고 60초 후에 듣고 싶지만 다음 주에 저희가 <laughs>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laughs> 네. 다음 주에. 한 달이 걸치고 일주일에 한 번만 와도 되는데 왜 자꾸 원투원 하라고 그러냐, 뭐 시간을 쓰냐, 교육받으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반항하고 막 문제를 일으켰었던 이 초대 의장이 어떻게
그런 교육 받으러 가냐.
의장이었습니다.
변신을 했는가.
아,
무언가 이 사건이 벌어졌겠죠?
네.
예, 그럼 우리 다음 회에서 한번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나와주세요. <laughs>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